네. 오케이. 자, 좋습니다. 우리 지금부터는요, 복습 겸 한 번 더 빠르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비교 구문을 이용한 문장 표현들이 몇 가지 나와 있는데, 우리 4번 같은 which 비교급 A or B는 안 한다고 했어요. 이거는 읽어보면 해석이 되는 거라서 저는 중요한 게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했고요. 자, 첫 번째로는 요런 표현이 있었죠. 우리가 이미 방금 했던, 복습하면서 했지만 B만큼 A가 원급하다라는 말인데, 이때 여기에 배수사가 달라붙을 수 있습니다. 배수사라고 하면 어떤 거? 두 배는 영어로 twice.
트와이스.
세 배부터는 어떤 숫자를 말하면서 times 이렇게 나오면은 해석이 바뀐다 그랬죠.
타임스.
이때는 B보다로 바뀐다고 했습니다. B보다 A가 원급하다라고 말해서 이게 똑같은 말이 비교급에서도 작용됐죠. 비교급에서도 이렇게 우리가 쓰잖아, 보통. 이렇게 쓰는데 이때도 여기에 배수사가 붙으면서 뜻이 얘와 얘가 똑같아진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A가 B보다 몇 배 더 원급하다 이렇게 비교급으로 바뀌는 것까지 했었고요. 이게 첫 번째 내용이었고요. 이건 2분 컷 하겠는데? 자, 두 번째로 나오는 거는요. the 비 the 비 했습니다. The 비 the 비. The 비교급 주어 동사 콤마 the 비교급 주어 동사 표현이 나온다고 하는데 이건 해석이 중요했습니다. 그러면은 정우야, 이거 해석 어떻게 돼?
더 뭐뭐할수록 더 그렇다.
네, 좋아요. 더 뭐뭐 할수록 더 뭐뭐 하다 이렇게 돼 있었지? 예문 하나 좀 만들고 갈까요?
슬퍼. 아니,
화면에 나올지 궁금하다. 자, 이거 해석되면 좋겠죠. 예원아, 우리 예원이가 한번 해석해볼까?
제가 왜 선생님.
해석해볼까? 어? 아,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네. <laughs> 아니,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수연이가 해줘, 수연이가.
남친 없다 이거지?
예환이가 더 정우를 좋아할수록 정우는 더 피곤해진다.
어. 어. 그렇지. 그렇게 말하면 되는 거지. 예원이가 정우를 더 좋아할수록, 더 많이 좋아할수록, 아, 정우는 점점 더 피곤해진다.
아니, 저
이렇게 말하면 되는 거지. 자, 다음은 비교급 and 비교급의 표현이 또 있어. 글씨 좀 이쁘게 쓸까? 비교급. <laughs> 어, 글씨 왜 이러냐, 진짜.
제가 쓰고 싶어요.
선생님, 도급이 좀 삐뚤어졌는데.
아, 이게 영어는 좀 쓰기 쉬운데 한국어가 좀 쓰기 어려운 것 같아요. 영어는 좀 쓰기 쉬. 나 영어 잘 쓰지 않냐? 그때 어디야? 단어 우리 할 때 보강? 자, 그러면 비교급 and 비교급은 우영아 뜻이 뭐였어?
비교 똑같다. 아니, 점점 더.
그렇지. 점점 더 비교급해진다 이런 말이었죠. 점점 더 비교급해진다. 그러면 이것도 예문 하나 만들어 보자. 그럼
아니, 쌤.
자, 우리 잘 끊어야 돼. 자, 보면은 동사가 뭡니까?
동사요, is요.
Is가 동사지? 그럼 앞에 다 주어라는 건데 실제로 주어는 예원's heart가 주어고요. 여기부터 이렇게 그냥 꾸며주는 말인 거야. 요렇게.
근데 꾸며주면 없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럼 이거 해석하면 어떻게 돼? 정우야, 너 한번 해볼까? 정우를 향한?
못하는 거죠, 저거는. 그,
그렇지. 예원의 마음은?
심장 아니에요?
아, 이거 마음이라고도 표현해요. 마음.
진짜.
<laughs> 마음. 심장은 좀 그렇다. 정우를 향한 예원의 심장은 is bigger and bigger. 점점 더
터지네.
터지는 게 아니라 커지는 거지. 점점 더 커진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것 같다. 이게 비교급 and 비교급. 점점 더 뭐하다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거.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나 좀 보겠습니다. 이거는 선생님이 정말 많이 중요하다고 말하는 건데요. One of the 최상급 플러스 복수명사 하나의 세트로 좀 같이 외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해석해 보면은 이런 거지. 얘가 주어입니다. 이거 잘 안 나오는 것 같다. 얘가 주어예요. One of the 최상급 명사. 가장 최상급 한 애들 중에 하나는 하면서 얘가 주어니까 중요한 점이라고 하면은 반드시 단수 취급. Is하고 are 중에 뭘 넣으려면 우리 당연히 is 골라야 되고 또 상황에 따라서 뭐 동사가 나온다면 like와 likes 중에 뭘 고를 거야 하면은 3인칭 단수 취급이니까 likes 골라줘야 되는 거고 이 부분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럼 예문을 다시 한번 볼게요.
재밌는 걸로 해주세요.
어, 재밌. 아, 저거 너밖에 없어. 진짜 미안.
여기 새우장.
억울한 뭐 여친 있어야지 뭐.
아니, 근데 전 남친 있는데.
자, 그래서 여기 한번 해석하면요. 자, 이런 게 중요한 거지. 자, one이 주어, one of the, 자, 가장 아름다운 여자 애들 중 한 명은 바로 주빈인데요. 그 주빈이가 뭐냐면 정우를 정말로 좋아한다. 뭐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이때 중요한 점을 뽑자고 한다면 첫 번째, 얘가 주어라는 거 반드시 해야 되니까 단수라는 거, one이 주어니까 단수, is 고를래, are 고를래 한다거나 아니면은 like 고를래, likes 고를래 한다면은 우린 당연히 단수 취급 likes 골라줘야 되고요. 이걸 모르는 채로 이걸 골라 하면은 이 패턴을 모르는 채로 여기 girls가 바로 동사 앞에 있다 보니까 어 뭐야, 복수잖아 하면서 are를 고르거나 like를 골라버리면 틀린다. 요거 좀 주의하면 되겠습니다. 까지 해서 비교 구문을 이용한 표현 몇 개 봤고요. 중3 문법으로 가면요, 더 많아요. 말장난이 더 심해지는 게 있어요. 나중에 봅시다. 알겠죠? 그래서 이 부분 가지고 복습 좀 해봤습니다. 지금부터는 프린트 채점하고요. 문제풀이 하면서 좀 더 중요한 거 볼게요.
쌤, 저.